제가 근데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건가요?
그대로 계시는 게
<laughs> 그냥 가만히 있어, 배경화면처럼. 우리 박성민 부장님 모시고 저희 권치과 가족과 저와 얼마나 손발이 잘 맞는지 와인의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는 것처럼 제가 그 선생님의 손동작만 보고 이 손이 누구의 손인지 맞춰보겠습니다. 진짜 이거는 근데 사실은 기획을 했지만 너무너무 쉬울 것 같아가지고 저희의 호흡, 완벽한 호흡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. 그냥 보면 바로 압니다, 진짜.
수술용으로 일단 준비를 하라고 하셔서.
제가 건강한데 근데.
저희 홈페이지 환자도 이 친구예요.
아, 진짜요?
천장등을 갈아야겠다.
<laughs> 아, 그렇네.
직업병 아니에요, 이거?
아, 그치. <laughs>
네, 잡고 있을 것 같아요.
아니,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.
이렇게 하면 부장님 수술이 이상하게 되는데. <laughs> 잘못되는 거 아니에요?
들어왔어?
네.
오케이. 자, 아.
저도 코를 안 덮나요, 근데?
고. 이거 오른손이네. 오른손으로 석션하고 있네. <laughs> 잠깐만, 이거 잠깐만, 이거 오른손으로 석션 잡고 들어오는 거 원래 유림인데 유림이가 이렇게 안 할 것 같고. <laughs> 잠깐만, 이거 일부러 못하는 척 하는 것 같은데. 너무 못하는데. 혀. 혀, 혀, 혀. 혀 잡아보세요. 이거 <laughs> 누구지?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지금 당황했어. 이거 자주 들어온 선생님이 아니야. <laughs> 진짜 모르겠는데 방금. 아, 특징이 오른손으로 석션이 이렇게 처음에 들어오면 일단 익숙하지 않은 거거든?
그럼 안 되는 거예요?
저랑은 안 맞죠. 저라면은 이미 손 몇 번 바꿨을 거예요. 저렇게. 자, 이제 손 바꿔주세요. 들어왔지? 여기 패여 있으니까 살짝 떼어볼게요. 해야지 알 것 같아. 시의적절하게 방금 전에 석션이 들어왔거든요. 일단 잘하는 쌤. 저랑 손을 좀 맞춘 쌤입니다. 이 선생님. 제가 뭐 쓰는지 정확하게 알잖아요. 이거 해리. 해리쌤. 맞지? <laughs>
어떻게 아셨어요?
아, 이거 알죠. 혜리는 알죠. 혜리는 저랑 수술을 진짜 한 1000개는 넘게 했을 거예요. 바로 알아요. 네. 말 한마디만 안 해도 이제 방금 기구 필요한 게 바로바로 들어왔잖아요. 이거 고점의 혜리, 저점의 혜리 말고. 손 바꿔. 아, 첫 번째 진짜 누군지 모르겠는데. 아이, 봐봐. 이거 해봅시다. 잘하는데? 이번 친구는 지금 일부러 연기를 하는 건지 느낌이. 잠깐만요. 아, 지금 석션 들어왔잖아. 이 라이트 맞추는 거나 아니면 이렇게 딱 잡고 있는다던가 핀셋 쓰는 거나 이런 거 좀 잘하는 친구거든요. 잘라봅시다. 아, 이거 모르겠는데 잠깐만요. 너무너무 쉬울 것 같아가지고.
근데 이게 헷갈릴수록 부장님만 힘들어지는 거예요.
<laughs> 이거까지. <laughs> 잠깐만. 이거 잘하는 쌤이에요. 설마 혜원쌤 지금 들어왔나? 맞아?
좀 모르죠.
아, 맞아. 아, 민경이야? 민경이야? 야, 민경아. 많이 늘었다, 진짜. 어떻게 해야 되는지 딱 아네. 오케이, 오케이. Good. 민경아, 이제 OP 들어가야지.
아니요, 괜찮습니다.
한 명 남았지? 10번 때 스케일링을 한번 해볼게. 아. 석션이 굉장히 부드럽거든요, 지금. 아, 이렇게 하는 쌤 있었는데. 목구멍에 안 닿이고 살짝 떠가지고 이렇게 부드럽게 사뿐사뿐 하는 쌤이 계시거든요. 아, 유림이. <laughs> 유림이. 맞지? 아, 소진! 뭐야? 소진이야? 연기했지, 너. 소진아. 아, 죄송합니다. 제 예착이네요. <laughs> 저랑 가장, 가장 손을 많이 맞. 오늘 출근 안 했잖아. 언제 왔어?
방금요.
아, 이거는 제가 죄송합니다. 함정에 당했네. 아, <laughs> 미안해. 나 이거 그만합시다. <laughs> 이거 그만합시다. 그냥 보면 바로 압니다, 진짜. 첫 번째가 누구였어요?
데스크에서.
아, 그건 내가 어떻게 맞춰? <laughs> 아, 근데 이거 너무 난이도가 높다. 이게 난이도가 높다. 아니, <laughs> 저희 이렇게 호흡을 <laughs> 저희가 이렇게 호흡이 맞습니다.
자신만 맞아요.
사실은 맞는데 그 말인즉슨 다 이렇게 상향 평준화가 됐다는 거죠. 저희 선생님들 다 잘하시네요.
There's nothing quite like falling in love.
Shaking my lungs into believing.